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부터 여러분과 함께 OA 소프트웨어와 생성형인공지능 그리고 여러 소프트웨어까지 다양하게 소개하고 사용하는 방법을 안내할 가젯 영진 김영진 강사입니다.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 간단한 오리엔테이션부터 시작해볼까요? 저와 함께하는 수업의 진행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설명 단계에서는 그날 배울 기능이 어떤 기능인지를 소개합니다. 해당 기능을 어떨 때 사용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구현할 것인지를 안내하죠. 다음으로 실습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가장 많이 할 말이 있습니다. 맨 오른쪽, 맨 왼쪽, 맨 위, 맨 아래 같은 말들이죠. 실습 과정은 step by step으로 기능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부터 안내를 시작하니 따라오시기 편할 겁니다. 아래 한글에서 다룰 내용을 소개해 볼게요. 아래의 한글 강의에서는 문서 작성 과정에서 겪는 특이한 문제를 해결해 볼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표를 작성하다 보면 분명 내용은 아무것도 없지만 과도한 여백이 잡혀있을 때가 있죠. 이런 상황을 정상화하고 고치는 방법을 배워볼 겁니다. 이외에도 불필요한 기능을 이야기하기보다 실제 기획서, 보고서 등에서 쓸 기능들 위주로 알려드릴게요. 그 외에 행간, 자간, 여백을 응용하는 노하우나 항목 구분 방식에 관한 이야기도 나눠볼 예정입니다. 다음은 엑셀에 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일단 가장 중요한 것 먼저 말씀드리자면 우리는 함수를 다루지 않을 겁니다. 직장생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차피 실전에서 다루는 함수는 극히 제한적입니다. 그마저도 회사마다 활용하는 함수에 차이가 존재하기까지 하죠. 그러니 함수는 여러분이 나중에 독학으로 배우시거나 제가 별도로 다루는 기회를 가질 겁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이냐? 우리는 엑셀 그 자체에 집중할 겁니다. 손쉽게 셀과 셀을 움직이고 분류하는 방법 등을 배워볼 거예요. 우리의 1차 목표는 한없이 높아 보이는 엑셀로의 진입 장벽을 적당히 낮은 놀이터 담장처럼 만드는 겁니다. 이 정도까지 진행을 했다면 이후부터는 셀을 다루는 응용 노하우를 다뤄볼 예정이죠.
파워포인트에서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파워포인트에는 빠른 손놀림을 위한 단축키 활용과 기능 편집을 진행해 볼 겁니다. 파워포인트 관련 자격증 시험의 가장 큰 장벽은 시간이죠. 그만큼 파워포인트 활용에 있어서 신속성을 확보하는 것은 큰 전제 조건입니다. 이후 파워포인트를 이렇게까지 써야 하는가 싶을 정도로 기능을 응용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겸사겸사 실제 사용하기 좋은 도형과 텍스트, 그래프 요소들도 살펴보죠. 그리고 요즘 계속해서 핫한 생성형 AI에 대해서도 다뤄볼 예정인데요. 단순히 생성형 인공지능을 돌려보고 어때요? 신기하죠? 같이 끝내지는 않을 겁니다. 우리는 보다 생산적인 관점에서 생성형 인공지능을 다루기 위한 질문 설계 능력을 배워볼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배운 질문으로 만들어낸 결과물을 어떻게 실무에 활용할 수 있을지 알아볼 예정이죠. 지금까지 우리가 할 것 중 일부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 말고 더 다양한 소프트웨어를 다뤄볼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오리엔테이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다음 차시에 뵙겠습니다.